참치 구웠지.
그럼 이거 어디다 했고 이거는 또
이게 아니라 한번 아,
이것도 어떻게? No, no, no.
No, no, no.
어우, 열받아. 일로 와. <laughs> 열받아.
좋아, 너지?
TV.
내주잼.
자, 둥이들 학교 잘 다녀왔어요?
네, 다녀왔습니다.
어때요? 학교 생활 재밌죠?
정말 재밌어요.
1학년 때는 재밌을 수밖에 없죠. <laughs>
하지만 2학년 때는,
2학년 때도 재밌죠?
3학년 때는 네요.
재밌죠? 4학년 때 재밌죠? 5학년 때 재밌죠? 6학년 때 재밌죠? 학교는 그냥 재밌다고 생각하고 다니는 게 좋아. 뚜아뚜지가 나 아빠는 요즘에 급식 먹으러 학교 다니는 것 같아요. 맞잖아요.
공부하러 다니는 거죠.
맨날 급식 내일 뭐냐고 물어보잖아. 내일 반찬 뭔지 알려줄까? 잠깐만. 야, 내일은 소고기 뭇국.
<gasps>
맛있겠다.
아니, 찜닭.
내가 좋아하는 거야.
진짜 학교 식당인가?
<laughs> 요즘에 보면은 초등학교들이 급식이 너무 잘 나와요. 진짜로. 이럴 수가 있나요? 야, 아빠 때는 도시락 싸가지고 다녔거든.
헐.
콩나물에다가 그냥 김치 해가지고.
우리 학교 진짜 짱이네.
와.
<laughs> 공부도 잘해주고 밥도
<laughs> 공부도 잘해줘.
공부도.
학교 칭찬해? 오.
학교 칭찬합니다.
좋아요. 엄마 아빠도 혹시 가서 급식을 먹어도 되나요?
아니요, 선생님만 먹어요. 선생님은 학생들만 먹어요.
왜 엄마 아빠도 좀 먹으면 안 되나?
어른들만 가면 안 돼요. 엄마 아빠랑.
너무 잘 나오는 것 같은데.
엄마 아빠 집에서는 식당에서 먹어서요.
네, 알겠어요.
아, 너무 맛있겠다. 나도 누가 그렇게 맨날 이렇게 딱 식판만 딱 들고 가면은 착착착착 있었으면 좋겠다.
네. 군대 가면은 식판에다가 이제 자유배식으로 밥 먹을 수 있거든. 그렇죠?
근데 골고루 다 먹어야 돼.
오늘은 급식을 너무 좋아하는 우리 둥이들, 급식에 완전 빠져 살거든요. 우리 둥이들을 위해서 오늘은 엄마 아빠가 아주 재밌는 요리 대결을 한번 해볼 거예요. 바로바로 급식 대결입니다.
어?
자, 먹고 싶은 급식, 꿈의 급식을 오늘 엄마팀, 아빠팀, 엄마 아빠가 요리를 해가지고요, 오늘 둥이들에게 평가를 받을 거예요.
네.
그러니까 하나 급식을 선택해주면 되는 거예요. 엄마 거냐 아빠 거냐.
근데 엄마 아빠가 급식해주는 거 처음인데?
안 해줬으니까 당연하죠. <laughs> 뚜아뚜지 학교의 뚜빠 선생님, 뚜맘 선생님이 급식을 만들어줄 거예요. 그래서 어떤 게 본인 취향에 더 맞는 급식인지, 내가 오늘 꿈의 급식이 뭔지 진짜 제대로 보여드리죠, 여러분들. 저는 벌써 컨셉을 생각해놨어요. 조금 힌트를 주자면 저의 급식 제목은 육해공입니다. 바다와 하늘과 땅이 모두가 들어가 있는 그런 급식입니다, 여러분들.
공? 땅?
네. 자, 요리 과정은요, 별로 그렇게 재미가 없기 때문에 일단은 생략하고 바로 대결 시작합니다.
그럼 오늘 급식 두 번 먹는.
고!
고!
짜자잔! 자, 드디어 뚜빠 급식과 뚜맘 급식이 완성됐습니다. 야, 이거 너무 반칙 아닙니까, 이거? 네?
뭐가요?
아, 이거 모형 아니죠? 모형 아니죠? 진짜 랍스타죠? 우리 혹시 옛날에 그 호빵기계 쪄먹고 남은 랍스타 아니에요? 맞죠? <laughs> 자, 어쨌든 와, 어마어마 이게 화제의 급식이었구나.
굉장히 유명했었잖아요.
아, 그래요?
기사도 많이 나고 TV도 나오고.
네.
이 영양사분 때문에 아주 그냥 전국의 학교에 그런 학교 말고도 이제 회사도 급식판이 들썩거렸다는?
아, 그렇구나.
네. 네.
저는 육해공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소스에 갈라져 있었는데 스테이크거든요. 이게 스테이크가 초코파이 아니에요.
<laughs> 아, 나 짜장인 줄 알았어. <laughs>
자, 이게 스테이크인데, 아니, 호주산 그 스테이크예요.
네.
스테이크가 6, 그 다음에 닭다리가 0. 닭은 날지 못하지만 아무튼 새니까 0. 그 다음에 요 삼치가 해, 저기 육해공, 해.
그렇게 다시 한번 얘기 되나요?
<laughs> 네. 그 다음에 심심할 수 있으니까 뚜뚜 써줬고요.
네.
자, 이렇게 완벽한 밥상에 저는 이제 디저트로 컵라면, 요구르트, 그 다음에 젤리와 초콜릿을 준비했습니다.
왜 이렇게 많이 먹어?
이 정도에 대해 꿈의 급식이라고 하지 않을까요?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한번
뭐, 하루 한 끼 메뉴인가요, 혹시?
아니에요. 자, 애들 한번 불러서 평가를 한번 받아보죠.
아니, 부르기 전에 무슨 요구르트랑 라면 사이즈랑 같아. 이것만 먹어도 배부르겠다.
아, 든든하게 먹어야 공부도 잘 되죠. 응? 자, 뚜뚜야! 눈 제대로 가리고 왔죠? 자, 엄마 급식과 아빠 급식을 준비했어요.
네.
하나, 둘, 셋 한번 눈 떠주세요. 자, 하나, 둘, 셋!
우와! 대박 맛있겠다.
뚜뚜 초등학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희 학교는 급식을 이렇게 해요.
뚜뚜?
네!
뚜지야, 이거 뭐 같아?
스테이크.
그렇지!
초코파이잖아.
뭐, 이거 스테이크야.
무슨 스테이크야, 초코파이.
아니야, 스테이크야.
초코파이지.
이거 내가 아니라니까.
아, 초코파이였구나.
스테이크야. 이따 잘라서 보여줄게.
초코파이지.
자, 어쨌든 누가 엄마 급식 같아?
우와!
벌써 반응이 좀.
우와,
<laughs>
그거 장난감이야.
우와, 맛있겠다.
그거 장난감이야.
맛있겠다. 그래, 너 이거 큰 거 하나 다리 먹어. 내가 이거 엄마한테 잘라달라고 해서 우리 반 나눠 먹자.
아니, 그게 아니라.
우와, 맛있겠다.
<laughs>
우와. 우와. 엄마 최고.
대박!
아, 뭐야.
엄마, 이 비싼 걸 어떻게 샀어?
야, 이거 우리 그때 호빵기계 쪄먹고 남은 거야.
와, 대박이다, 이거.
산 거 아니야. 내 말 듣질 않네.
엄마.
<laughs>
어떡해.
엄마, I love you. 엄마,
와!
자, 아, 너네가, 야, 너네가 아직 이걸 못 봤구나.
사랑해.
봐봐. 자, 봐봐. 얘들아, 이거 봐줘봐. 자, 후식. 맛있는 밥을 먹고 난 후에 요구르트가 있고요. 그리고 컵라면이 있고, 그 다음에 젤리와 초콜릿이 있습니다.
무슨 급식에 무슨 젤리랑 초콜릿이야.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야?
오! <laughs> 우리 뚜뚜 많이 컸다. 초등학생 되더니 정말.
야, 야, 아니, 그게 진짜, 야.
이제 보는 눈이 생기고 자기 의사를 표현할 줄 알고요.
그게 아니라, 야, 이제 이 대결도 못하겠다. 무조건 엄마 편 하려 그래.
무슨 무조건 엄마야.
이게 사실 이게 아빠 밥상이야.
아.
<laughs> 어떡해. 안 돼! <laughs> 옷을 갈아입고 왔습니다. <laughs> 좋아요. 팔 걷으세요. 여기 아빠가 만든 그 급식이고요. 그리고 여기가 엄마가 만든 급식이에요.
아니구만.
어?
아니야. 아니, 아빠가 어떻게 이런 걸 만들어?
아빠도 요리 잘해.
아빠는 이런 거 못 만들어. 아빠가 어떻게 스파게티를 만들어? 이거 면 녹이는 것도 할 줄 모르는데.
아빠는 이걸 만든 거지.
야, 이거보다 이게 더 어려워, 임마. 어? 스테이크 시즈닝해서 구웠지. 어? 삼치 구웠지.
그럼 이거 어디다 했고 이거는 또
이게 아니라, 한번, 아,
이것도 No, no, no.
No, no, no.
열받아, 일로 와. <laughs> 열받아.
맛있다.
정말 행복해 보이네요.
브라보.
브라보가 무슨 뜻인데? 별로 안 좋다는 뜻인데, 브라보.
브라보. 먼저 먹어볼게요.
네.
브라보, 맛있어.
맛있어?
장난 아니죠?
브라보.
좀 징그럽긴 하네요.
뭐가요?
브라보.
맛있어? 다 아는 맛이지 뭐.
와, 오,
입에 뭐 없으신 분? 왜 눈치를 보죠? 스테이크!
있는데.
맛있어? <gasps> 이게 찐 리액션인데?
아, 그러면 그쪽이 찐이면 랍스터는 뭐?
어때요? 괜찮아요? 왜 난 그거 안 해줘?
뭐?
브라보.
<laughs> 야, 영혼이 어떻게 1도 안 느껴지냐.
아.
브라보.
자, 어때요? 괜찮죠? 자, 야, 삼치.
괜찮죠, 뭐야.
<laughs>
아빠 지금 마음이 급했어.
자, 삼치. 이 뼈 없어. 좋아하잖아, 삼치.
저기요, 치즈스틱 잡았어요.
응. 네, 네.
네. <laughs>
그래서 아빠 음식 맛있어.
어?
한국인의 밥상.
그래, 우리는
근데 채소가 없어. 깍두기 빼고.
무슨 인?
한국인!
그래, 그럼.
근데 지금 뚜아가 그랬어. 채소가 너무 없다고. 이게 학교에서 이제 굉장히 잘 나오잖아요, 급식이. 영양 생각해서.
네.
그런지 애들 식습관도 되게 굉장히 좀 좋게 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저에게 후식이 남아있거든요. 자, 배부르면 얘기하세요. 후식 바로 갑니다. 우리 요구르트랑, 그 다음에 젤리와 학교니까, 자, 이 연필 초콜릿.
영양사 선생님들 진짜 힘드시겠다.
이거 까면 초콜릿 나오거든요.
맛있어서.
뚜아는 왠지 그냥 아빠를 위해서 그냥 한 입씩 그냥 옛다 먹어주는 느낌.
애들이 급식 안 남긴다 그랬거든, 학교에서?
네.
그래서 진짜 선생님들 너무 진짜 뿌듯하시겠다. 진짜 기분 좋으실 것 같아.
뚜지야, 마실 거 필요해? Nope. 아, 안 필요해?
나 웃지도 못하겠어, 이제. 너무. <laughs> 너 미안해서 이제 웃지도 못하겠다. 어떡해. 어떡해?
이제 선택을 할 시간인데 선택하기 전에 부탁 있는데 삼치 한번 먹어봐주면 안 돼? 아, 힘들게 했는데 한번 먹어줘라. 삼치. 어? 그리고 생선 좋아하잖아.
엄청 좋아하죠.
어. 생선이 몸에 좋아.
그냥 통째로 먹어?
어. 가시 없어.
통째로?
어때?
어.
맛있지? 그래! 여기서 역전되나요? 아빠도 이거 찍으면서 눈 감고 있을게.
음.
어? 아빠 이거 눈 감고 이게 그냥 카메라 고정해놓고 눈 감고 있을게.
이 가요.
아빠 편집하면서 볼게. 알았지? 이제부터 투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자, 엄마 급식이 더 맛있다. 손 들어주세요. 손 내려주세요. 그 다음, 아빠 급식이 맛있었다. 손 들어주세요. 자, 손 든 사람이 만약 있다면 손 내려주세요. 자, 됐나요?
네.
자, 저는 못 봤습니다. 이따 편집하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자, 누가 이겼을까요? 영상으로 확인해 주시고, 저도 영상으로 확인해 볼게요.
왜 웃어? 봤구나.
못 봤는데?
네?
자, 어쨌든 오늘 급식 맛있었어요?
네.
좋습니다. 꿈의 급식을 저희가 한번 해봤는데, 재밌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자, 요즘에는 학교에서 급식도 잘 나오니까 참 좋은 세대 같아요. 자, 여러분들 학교 열심히 다니시고, 자, 뚜뚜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뭐야? <laughs>